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캣인어독스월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남들 올라가는 거 비교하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에 부담을 많이 느끼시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데 곰곰이 살펴보면 이거는 결국 개미 털기고 순서 왔을 때 이렇게 터질 가능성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핵심이 되는 내용이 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있죠. 트럼프 이슈 계속 될 수밖에 없다. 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24년 11월 21일 목요일 오후 4시 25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게임빌드 6.05원에 6.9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게임빌드였냐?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 종목 지금 업데이트 개발 방향을 보면요. 너보스 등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비트코인 기반의 유동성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알 수 있고, 그리고 같은 방향성을 띠고 있는 막 세이 같은 곳과 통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 어떻죠? 트럼프가 계속해서 관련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 예고를 하면서 긍정적 자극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실제로 유동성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ETF에만 1조 원 이상 순유입이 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 안 하는 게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던 자리 딱 돌파하는 거 보여지게 되자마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머지않은 시간 내에 어떻게 되었다? 금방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목표했던 6.95원 15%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대 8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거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5%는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보너스가 더해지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역시나 호재 확실하니까 또 하나 쉽게 쉽게 성공을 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연말까지 기회는 계속될 것이다. 다음도 노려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 하려고 하는데 어떤 쪽으로 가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헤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준비 끝냈거든요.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다면 저와 같이 이거 공략 한번 들어가 보시죠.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퀄리티 잘 나왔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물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만 테마성의 이슈에 힘이 계속해서 실리게 된다면 캣인어독스월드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결국 이런 것 때문에 바닥 잡히고 터지게 될 가능성 높다? 이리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캣인의 핵심은 뭐라고요? 이전 영상부터 말씀드리고 있지만 솔라나 플러스 밈코인이 이 종목의 핵심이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워낙 높은 평가를 받다 보니까는 엄청나게 수급을 끌어들이고 있고요. 내년 뭐 700달러까지 갈 것이다, 막 이런 이야기까지 들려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에 역전이 올해 혹은 내년 나오게 될 수도 있다, 이런 소식까지 들려온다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그만큼 사람들은 솔라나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개발 활동도 엄청나게 좋고 이 중에 밈코인 발행이 엄청나게 많다. 그럼 이 중에서도 결국 대장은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뮤, 이 캣인어독스월드 어떻죠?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대장이라니까요. 결국 이 아래에 있는 종목이 잘 나가면은 결국 캣인어독스월드도 앞서서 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밀리고 밀리고 밀려갖고 힘이 쌓여 올라와가지고 올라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굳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을 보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전체적인 밈코인 현황을 보면은 뭐가 보여주고 있다? 도지코인 엄청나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흐름 되게 좋은 거 알 수 있고요. 그 이외에도 다양한 밈코인이 바닥 잡고 유동성 쌓아가고 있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캣인어독스월드는 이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걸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것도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괜찮다라는 거죠. 그럼 약간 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방금 봤던 데이터들이 잘 쌓이게 된다면 여기서 어찌해야 된다? 홀딩은 물론이거니와 추가적인 여유자금이 있다면 매집해보는 것도 아주 좋다. 이게 결국 개미털기의 방식일 수도 있기 때문에 고래 움직이는 거에 맞춰만 가더라도 이 사람들 털릴 대로 털리면 나중에 올라갔을 때 수익 실현 되게 크게 하기가 괜찮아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후 상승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뭘까요? 일단 이전에도 21선 돌파하고 이렇게 추세 전환이 나왔거든요. 그럼 머리 위에 있는 21선 언제 돌파하는지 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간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갈 텐데, 근데 만약에 여기를 맞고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서도 결국 힘을 여기서 못 써갖고 조정이 나왔잖아요. 21선까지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 단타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정을 생각하면서 마무리하면 되는데, 만약에 돌파를 하고 자리가 잡히게 된다면 뭘 볼 수 있다? 이 이전의 빗썸에서 가격적인 부분 방향 잡힌 거 보시면 아실 텐데 여기 뚫고 나서 자리 잡았을 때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네. 여러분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걸 감안을 하며 추세가 좋으면 좋은 대로 홀딩하며 수익 극대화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이탈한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여기서 비중 조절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더라도 머리 꼭대기에선 정리를 못했더라도 어깨에서는 마무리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한 번에 올해 마무리 잘했다, 좋은 종목 잡았다, 요게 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것들 싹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자, 근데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합니다. 자, 근데 공부 다 했는데, 좋은 거 알았는데, 여기가 저점이라는 걸 너무 확실하게 분석까지 끝냈는데 마지막에 삐끗한다. 이거 안타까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잘 한번 요거 방향 바뀌는 거 잡아보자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캐딘, 이 어독스 월드까지 쓰면 너무 길잖아요. 캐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은 물론이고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 다 작성했거든요. 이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테마 쪽이 계속해서 흥하면은 얘가 결국엔 바닥 짚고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핵심으로 봐야 될 리스트들, 지표 뭐가 있는지 요거 이제 보내드리고요. 요걸 바탕으로 과거 사례를 통해서 차트 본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요거만 먹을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먹을지, 이거는 여기 상황 분석을 얼만큼 잘하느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런 것들 이제 여러분들 골라내는 눈 기를 수 있게 경우의 수들 다 적어서 보내드리니까 일단 자료 받아보시면 요거 읽어보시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때 저와 함께 적극적으로 공략 들어가시면 되는데, 근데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확신을 갖는다면 이 자료의 퀄리티가 잘 나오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있죠. 트럼프 당선 이후 진짜는 아직 오지도 않았으니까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셔야 된다. 호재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리지 않는다. 자, 그래서 정확히 24년 11월 19일 화요일 오후 4시 18분에요. 크레딧코인 930원에 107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왜 하필 크레딧이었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 올라가고 있었죠. 근데 왜 올라가는지 아십니까? 올해 12월 위성을 쏴가지고요, 이걸 통해서 아프리카를 먹겠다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수급이 안 끊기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흐름 괜찮겠다. 일정 아직 한 달이나 남았겠다. 요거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아, 이건 무조건 기회다 생각을 해서 차트상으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올라가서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1070원 돌파를 넘어가지고요. 그대로 1,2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5%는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이 추가로 만들어지게 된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거 하나 먹었다라고 해서 또 올해 연말까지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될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트럼프 이슈는 이제 시작이라고. 뉴스 어떻게 나오고 있죠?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부분에 직책을 아예 신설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요것 때문에 지금 코인베이스 CEO랑 인사 임명에 논의를 할 예정이라는 내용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여기에 대해서 구체화되는 무언가가 보여지게 된다면 가격은 전체적으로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12월에는 그게 나오고 1월 달에 백악관 입성을 할 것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 기회다. 그래서 지금 크레딧에서 성공을 했던 것처럼 시장의 영향도 받으면서 개별의 호재 있는 종목들을 준비를 완료를 해놨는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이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한번 같이 공략을 들어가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준비를 잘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무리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